안녕하세요. WEVAMP English에서 진행하는 Grammar In Use 15번째 강의 Unit Number 47 의문문에 대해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영어 말하기 메커니즘이 다양한 블록을 이용해 원하는 모양의 object를 만드는 것과 비슷하다고 생각하는데요. 의문문을 정확하게 만드는 능력을 갖는 것은 이 블럭들을 끼워 넣을 큰 틀을 만드는 것과 같은 역할을 합니다. 막힘없이 영어로 소통하기 위해서는 빠른 속도로 알맞은 모양으로 블럭을 쌓아 문장을 내뱉는 것이 아주 중요한데, 처음엔 적은 수의 블럭들을 쌓아 짧은 문장들을 빠르게 말하다가 그게 익숙해지면 거기에 또 다른 블럭을 얹어 복잡하고 다양한 구조의 문장들도 쉽게 말할 수 있게 되는 거예요. 블럭을 쌓기 전에 반드시 만들어 두어야 하는 틀이 의문문 구조이기 때문에 저는 의문문을 블럭을 쌓는 과정에서 가장 중요한 단계라고 말하곤 합니다. 그런 이유로 우리는 Grammar In Use 47단원을 두 개의 영상을 통해 꼼꼼하게 살펴볼 건데요. 먼저 기본적으로 의문문 구조부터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Grammar in Use에서는 의문문을 크게 두 가지로 나누어 설명하고 있습니다. A 섹션을 보면 In questions, the subject is usually after the first verb. 의문문에서 주어는 대체로 첫 번째 동사 뒤에 옵니다 라고 설명하고 있어요. 하지만 여기서 저는 이 내용을 반대로 설명할게요. 첫 번째 동사가 주어 앞으로 나온다 라고요. 박스 안을 살펴보면 첫 번째 동사인 will이 주어 Tom 앞으로 오고, 첫 번째 동사 have가 주어 you 앞으로 가고, 첫 번째 동사 was가 주어 the house 앞으로 옵니다. B 섹션 또 볼까요? In simple present questions, we use do or does. In simple past questions, we use did. 현재 시제, 과거 시제 의문문에서 우리는 do, does, did를 사용합니다. 여기서 뭔가 느끼신 것 없으실까요? 맞아요. 우리는 A 섹션과 B 섹션에서 설명하는 내용을 이미 모두 공부했어요. 여러 개의 조동사를 배우면서 조동사가 있는 문장의 의문문을 만들 때는 조동사를 주어 앞으로 빼주면 됩니다 라고 배웠고, 시제를 공부하면서 기능 동사를 사용하는 녀석들은 의문문을 만들 때 기능 동사를 주어 앞으로 빼면 됩니다 라고 배웠어요. A 섹션 박스를 다시 보면 will은 조동사, have와 be는 기능 동사였네요. Tom will be here tomorrow. 조동사 will을 앞으로 빼서 Will Tom be here tomorrow? 가 되었고, You've been working hard는 기능동사 have를 앞으로 빼서 Have you been working hard? 가 되었습니다. 마지막 문장도 한번 살펴볼게요. When was the house built? 이 집은 언제 지어졌나요? 이 의문문은 앞서 살펴보았던 의문문들과는 구조가 다른데요. 언제에 해당하는 의문사인 when이 제일 앞에 있고 기능동사 was 그리고 주어가 위치해 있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런 의문문은 what, which, when, who, whose, why, where, how 8개의 의문사를 사용하는 의문사 의문문입니다.
의문사 의문문은 물어보는 내용에 해당하는 의문사가 가장 중요하기 때문에 의문사를 가장 앞에 빼준다고 생각해 주시면 이해하기가 쉽습니다. 우리 모두가 아는 문장 What is your name? 으로 다시 한번 설명하자면 My dog's name is Malo. 여기서 이름에 해당하는 Malo가 what이 되고 기능동사인 be 동사가 주어 앞으로 이동하면 What is your dog's name? 이라는 의문문이 되는 거예요. 의문사 의문문의 경우 의문사가 앞에 있다는 점만 빼면 세 개의 예문 모두 조동사 혹은 기능동사가 이미 문장 안에 있어서 위치만 앞으로 빼서 의문문을 만들고 있어요. 반면 B섹션의 문장들을 보면 평서문에 기능동사가 없기 때문에 시제에 맞춘 기능동사들을 추가해 주어 앞에 써준다는 것을 알 수 있어요. You live nearby. 동사 live 시제에 맞춰 현재형 기능동사 do를 주어 앞에 써서 Do you live nearby? 라고 의문문을 만들었어요. You sold your car. 과거 시제로 말하고 있기 때문에 과거형 기능동사 did를 사용해 Did you sell your car? 라고 써주었습니다. 여기서 원래 과거 시제로 말했던 동사 sold는 원형 sell로 바뀐 것이 중요한데요. 기능동사 did가 이미 주어 앞에서 이 문장은 과거입니다 라고 알려주고 있기 때문에 뒤에 있는 동사는 과거 시제일 필요가 없어졌어요. 그래서 동사 원형 형태로 바뀐 거예요. 우린 이걸 의미동사라고 부를게요. 기능동사와는 다르게 의미를 품고 있는 동사예요. B섹션에서도 The movie starts 라는 문장을 이용해 의문사 의문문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저는 이 문장을 조금 이해하기 쉽게 The movie starts at 2 o'clock 라고 뒤에 시작하는 시간을 추가해 줄게요. 그럼 이 문장으로 영화가 몇 시에 시작하는지 묻는 의문문을 만들어 볼까요? At 2 o'clock을 의문사 what을 사용하여 what time, 즉 시간을 묻는 의문사로 만들어요. 그리고 문장을 보니 기능동사가 없죠. 현재 시제에 맞는 기능동사 does가 필요하겠네요. 그리고 의미동사는 원형으로 만들어줍니다. What time does the movie start? 몇 시에 영화 시작해? 의문사가 의문문의 가장 앞에 위치하고 기능동사 does, 주어, 그리고 의미동사는 원형으로 의문문 틀에 딱 맞는 의문문이 됐습니다. 여기서 너무너무 중요한 틀에 관한 내용이 나와요. But do not use do, does, did, if, who, or what, etc. is the subject of the sentence. 우리는 do, does, did를 쓰지 않아요. Who, what 같은 것이 문장의 주어일 때요. 이게 무슨 말이냐? 의문사가 주어를 묻는 의문문일 때는 기능동사를 쓰지 않는다는 거예요. 두 개의 문장을 보면서 다시 설명할게요.
Emma called somebody 라는 문장에서 Emma가 누구한테 전화했어? 라는 문장은 somebody, 누구를 묻는 의문문입니다. Somebody는 문장에서 목적어 위치에 있어요. 그럼 의문사를 만들어 볼게요. 누구를 묻는 의문사 who가 의문문 가장 앞에 오고 과거 시제에 맞춰 did, 기능동사, 그리고 주어 의미동사 원형을 써주면 Who did Emma call? 이라는 문장이 됩니다. 근데 somebody called Emma 라는 문장에서 똑같이 somebody, 누구를 묻는 의문문을 만들 거예요. 이 경우에는 의문사 who로 바뀌어야 하는 somebody가 주어 위치에 있어요. 그럼 이때는 기능동사를 쓰지 않고 의문사만 이렇게 Who called Emma 라는 의문문 구조가 됩니다. 기능동사로 시제를 알려줬던 의문문과 달리 이 문장은 기능동사가 없기 때문에 의미동사가 시제를 그대로 보여줘야 합니다. 다른 예문을 통해 한 번 더 살펴볼게요. Who wants something to eat? 뭐 먹고 싶은 사람 누구야? 는 주어를 묻는 의문문이므로 기능동사를 쓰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WEVAMP English Grammar In Use 첫 번째 클립에서 의문사는 3인칭 단수 취급하기로 약속했다는 걸 배웠어요. 그래서 want의 3인칭 단수 형태 wants로 말하고 있어요. What happened to you last night? 어제 너한테 무슨 일이 일어났어? 라는 문장도 Something happened to you last night 이라는 문장에서 주어에 해당하는 something을 묻는 의문문으로 만든 문장이기 때문에 기능동사인 did를 쓰지 않고 주어, 의문사 뒤에 바로 의미동사가 오는 구조가 되는 거예요. 이렇게 의문문은 물어보고 싶은 것이 무엇인지에 따라 정해진 틀에 맞춰 문장을 만들어주는 건데요. 반드시 엑서사이즈를 다 풀어보시고 모든 문장들을 입으로 반복 연습해서 의문문 구조가 익숙해지는 것이 너무너무 중요합니다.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고요. 저희는 다음 시간에 아직 다루지 않은 유닛 47 나머지 부분을 배워보도록 할게요.